같이 만나면 이민인데 이만희 만나면
어디로
보니까 기분이 어떠세요?
묘하네요. 정말 정말 묘하네요.
네, 또 신천지 청년들은 여기서 3,000원짜리, 2,500원짜리 그런 밥으로 좀 끼니를 거의 해결하고요. 네, 들어가자마자 손가락으로 인증을 하거나 성도 카드를 보여주거나 그 여기 교인이란 걸 증명을 해야지 안에 들어갈 수 있어요. 모든 입구에서 한 명씩 봉사자가 입구를 지키고 있어요.
서울과 이만희인가 보네.
원래 6시쯤이면은 여기 사람이 우글우글한데요.
커피집도?
고등학교 3학년 때 직업반으로 옮기면서 이제 시간적인 여유가 생기잖아요. 시내에서 직업학교 다녔는데 길을 걷다가 공격섭외라고 하는 건데 공격섭외라고 하는 걸 당해서 센터에 들어가고 지금 복음방 가는 정도 하고. 공격섭외란 게 왜 공격섭외냐면 신앙적인 입장을 밝히고 한다 해서 공격적으로 바로 복음방으로 진행되도록 한다 해서 공격섭외거든요. 공격적으로 진행한다.
다른 걸로 안 하고 바로 성경으로 하는 거예요.
이제 뭐 심리 상담 이거에서 성경으로 넘어가는 게 아니라 성교 스피치를 가려고 하는데 성교를 가려고 하는데 스피치를 좀 들어달라. 이렇게 해서 바로 성경으로 진행돼요. 네. 그 원래 성경을 한번 배워보고 싶은 그런 게 있었거든요. 그런 마음이 버킷리스트나 궁금증도 있었고 그랬던 걸 약간
갑자기 이제 성경을 공부해 보자 했는데 만났는데 되게 재밌는 거 내용이. 그래서 야 재밌다. <laughs> 아, 별로 의심이 없었어요. 저는 아무런 생각이 없었어요. 그냥 계속 공부를 해보자 하는데 사실 이제 궁금했던 내용이기도 하고 전혀 이제 기독교 세계관이 사실 흥미로운 게 많잖아요. 막 뭐 아브라함이니 모세니 야곱이니 막 이런 거 알면서 새로운 지식을 배워간다는 게 되게 좋아하거든요. 저 그런 거를. 그래서 그런 걸 배우면서 너무 기쁘고 재밌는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절대 막 자기네들 교리 안 말하거든요. 그냥 이제 너무나 자연스럽게 누구나 알고 막 예수에 관련 영화도 같이 보고 그런 거 하거든요. 그래서 그냥 아 일반적인 교회랑 비슷하구나 근데 열심히 가르쳐주는 거야 이러면서 이제 좀 한 3, 4개월 다녔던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게 왜 청년들이 쉽게 빠지냐면은 수학 공식처럼 딱딱 보여주니까, 게임처럼 딱 그 논리 전형하게 딱 되는 것처럼 보여주니까 더 잘 빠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막 우리가 영화나 소설 같은 걸 읽으면서 이건 이 느낌이고 이건 이 느낌이고 그러니까 정답은 이거야 라고 말하지 않잖아요. 저 사람은 이렇게 느끼고 나는 이렇게 느끼고 리뷰가 각자 다른 건데 성경도 어떻게 보면 문학 작품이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정답을 정할 수 없는 건데 신천지는 정답을 딱 정해놓고 수학 공식처럼 이것만 정답이다, 나머지 다 틀린 거다, 이렇게 해버리니까 청년들이 이 공식이라고 공식처럼 느껴져서 좀 흥미롭게 느껴지는 그렇죠.
그걸 답으로 느끼지, 답으로 생각하는 음.
정답이라고 딱 정해져 버리니까 사실 난해하고 막 복잡하고 그렇게 알려주면은 이게 뭐야 하면서 모르겠다 이러고 말잖아요. 예, 정답처럼 느껴져 버리니까. 그게. 보통 청년들이 친구를 사귀기 위해서 돈이 들잖아요. 근데 신천지에만 있으면 아무리 진짜 믿지 않더라도 믿는 척만 해주면은 여기에서 친구도 사귈 수 있고 뭐 사람들도 만날 수 있고 뭐 알바를 소개시켜주기도 하고 작은 거라도 그런 게 다 있다 보니까 굳이 나갈 이유를 못 찾는 거죠. 믿음을 잃었더라도.
제가 거의 한 2016년, 2015년 12월 달에 처음 만나고 가졌고요. 바로 이제 2000 해가 넘어가가지고 1월 내내 이제 조금씩 만나고 2월 달에 이제 전남대 사거리에 있는 센터에 들어갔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제 일기를 보니까 4월까지 있었더라고요. 4월 초에 제가 그 사실을 알게 돼가지고 딱 이제 그만뒀던 것 같아요.
어떻게 나오게 됐어요?
저는 이제 우연히 페이스북 보는데 자꾸 이제 페이스북에 제가 글을 맨날 쓰단 말이에요. 그 당시에도 이제 워낙 제가 팔로우도 많고 하다 보니까 맨날 재밌는 글들을 쓰고 있는데 계속 이제 쓰지 마라, 안 된다, 안 좋다 이러면서 막
<laughs> 전도사라 이제 주변 사람들로 감싸고 네가 그런 걸 쓰면은 독을 먹을 수도 있다 막 이런 식으로 막
정말 안 좋다, 막 정신이 안 좋아졌어요 이런 식으로 계속 얘기하니까 뭐지 싶었어요. 근데 어느 날 이제 당시 전남대학교 대나무 숲에 어떤 사람이 신천지에 대한 글을 쭉 써놨어요. 왜냐면 전남대학교가 제일 많거든요, 신천지가.
한 1,000명 1,200.
1200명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근데 그쪽에서 이제 신천지 수료식 사진을 올려놓으면서 당신도 섭외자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써놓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글을 이제 쭉 읽어보는데 내 얘기인 거예요. <laughs> 뭐야 이거 나잖아. 그런데 그때 이제 뭘 외우고 있었냐면은 항상 이제 이쪽에서 공부할 때마다 성경 구절을 외우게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사야에 보면 이제 너 아침에 한다 계명성 이런 거 나오잖아요. 그런 걸 외우고 있다가 외우다가 이제 다 외웠구나 싶어가지고 보는데 딱 내 얘기 나와가지고 너무 화가 나더라고요. <laughs> 그 배신감이 사실은 잊혀지지 않죠. 지금도 용서가 안 돼요. 지금도 가끔 이제 그때 회상하면 용서가 안 돼요. 아, 이 사람들이 어떻게 나 이렇게 철저하게 속였구나. 왜냐면 제가 이 친구를 통해서 갔잖아요. 이 친구가 A라는 사람을 소개시켜줬어요. 그리고 셋이 만나요. 근데 얼마 후에 A가 아, 너랑 같이 똑같은 입장인 사람이 있다. 너처럼 똑같이 배우고 싶어하는 사람이 있다 하면서 B를 데려와요. 이렇게. 그러면 세 명이 저를 둘러싼 거잖아요. 근데 이 사람도 배운 사람 아니에요. 이미 성도인 거예요. 그래서 3대 1이니까 4대 4명이서 같이 오니까 이 사람은 막 되게 연기를 못했는데 저한테 막 이러는 거예요. 아, 이게 무슨 뜻인지 모르겠어, 동규야 알려줘 막 이러면서 막 이런 식으로 한단 말이에요.
너무 티나게.
행동을. 그때는 몰랐죠. 진짜 몰라서 물어보는 건데 어떻게 모를 수가 있어 사람이. <laughs> 생각이 드는데 이걸 이해 못한다고? 막 이런 생각이 들긴 했는데 어쨌든 네 명이서 계속 만나다 보니까 아, 점점 둘러싸이는 거 뭔가 의문점이 들어도 제가 딴 밖에 있는 사람한테 말하기 어렵잖아요. 당연히 이 사람한테 말할 거 아니에요. 왜냐면 나랑 같이 처음 듣는 입장이니까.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이제 이 사람이 또 아, 김동규가 이러이러한 점에서 의문을 품고 있다. 어떻게 대응해야 되나. 그럼 이렇게 이렇게 해보자. 회의를 해가지고 결정을 하다 보니까 너무 철저하게 저를 이제 감싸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위험했습니다. 저도. <laughs>
대화방에서 오늘은 동규가 나한테는 이 얘기를 했고 너한테는 이 얘기를 했고 그걸 싹 다 적어가지고 그러면은 이걸 어떻게 말을 못하게 할 거냐, 정신을 바꿀 것이냐, 그걸 싹 회의를 하는 거죠.
매일.
대화방의 모든 정보도 다 기록돼.
굉장히 철저하게 관리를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래서 물어봤어요. 그때 그 대나무숲에서 그때 보고 나서 여기가 거기 맞냐. 그 저를 전도했던 그 강사 A를 찾아가가지고 만나서 이제 한 시간 동안 싸웠어요. 말로 다툼을 했어요. 근데 그 사람은 지금 이제 호주에 있거든요.
호주의 선교하러 신천지 선교.
왜냐면 그 베드로지파가 이제 호주를 담당하고 있어요. 그래서 호주에 선교하러 거기 갔는데 딱 만나서 물어봤어. 혹시 여기가 신천지가 맞냐 물어보니까 그게 뭐가 중요하니 동규야. 이 말씀이 맞느냐 틀리냐가 중요한 거지. 딱 이런 거야. <laughs> 그래가지고 아니 알겠고 그러니까 맞아요 아니에요. 그거 말해주세요. 그거 알아야겠다 이러면서 이제 막 그래서 그때부터 한 시간 동안 얘기를 했어요. 그래가지고 아니 그게 아니고 맞는지 아닌지 먼저 말을 해달라고. 아니 그게 아니고 그게 아니고 말을 해달라. 아니 그게 아니고 계속 말하니까 한 시간 동안 말싸움하는데 절대 안 말하는 거야.
1시간 가까이.
한 시간 동안 징하다 싶었어요. 그러니까 이미 다 말하는 분위기에서 이미 나왔잖아요. 그게 사실은 이미 확인된 건데 자기 입으로 절대 말하지 않는 거예요. 그걸로 너무 소름 돋는 거죠. 그게. 그래서 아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사람이 싶다가도 이제 아 그러면 저도 이제 이걸 확인해보고 이제 할 건데 이건 알아야겠습니다. 솔직히 다 드러난 것 같은데 맞아요 아니에요 계속 물어보니까 그 이후로 한 10분 정도 설득을 하니까 사실 맞다 이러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래도 네가 그러지 말고 계속 배웠으면 좋겠다 이래가지고 바로 나왔죠. 저는 바로. <laughs> 그래서 그때부터 너무 배신감이 드는 거예요. 이 친구한테 특히. 그래가지고 용서가 안 되는 거죠, 그때. 그래서 네?
저 친구인데. 친구인데.
네, 친구인데 어떻게 그럴 수가 있냐. 개새끼야. <laughs> 당해보면은 그 배신감. 왜냐면 여러 사람, 세 명이 저를 둘러싸고 이렇게까지 인간을 정말 모략해가지고 정말 속여가지고 하는 거는 겪어보지 않은 사람이면 그 배신감 느낄 수가 없어요. 정말. 너무나 치가 떨려요, 정말. 그래서 이 친구를 정말 용서가 안 되더라고요. 저 지금도 용서가 안 돼요. 그래서 어제 밥도 살아있어요. <laughs>
이미 내부에서 계속 교육을 받다 보면은 정상적인 이 판단 능력이 상실되니까 살리기 위해선 어쩔 수 없다 이런 식으로
친구 살리기.
내가 죽이는 게 아니라 속이는 게 아니라 살리는 거다 이렇게 합리화하는 거죠. 거짓말하고 사기치고 도둑질하는 건데 이제 구원을 시켜준다라는 그 합리화가 있으니까.
사실 굉장히 고마운 친구인 거죠. 아, 이 친구 살려야겠다. <laughs>
이거 전도하는 과정에서도 동규가 전남대 정문 PC방에서 신천지에 빠진 사람들을 보고 있었거든요.
다큐멘터리 있잖아요. 그거.
네, 그거를 제가 알 수 있었던 게 거기 알바생이 신천지 애들이었던 거예요. 그래갖고 웬 손님 중에 신바사를 보고 있네 하면서 바로 구글한 거죠.
이름
김동규란 사람이 전남대 정문 여기 PC방에서 신바사 보고 있다. 위로 또 올라가고 위로 쭉 내려가고 전도사가 바로 알려주는 거예요.
쭉 올라가니까 쭉 내려가고
네 열매가 이렇게 보고 있더라. 어떻게 하냐.
야,
내일 당장 불러라. 당장 불러서 입막음 시키고 막 이렇게 이렇게 막 다 해야 된다.
나간 다음에 전도하는 당시에
나가기 직전이었어요. 일주일 전이었어요.
네.
아, 나가기 직전에.
그러니까. 네.
아, 본인이 이제 그거 이제 생각하면 깨닫고 이제 계속 보기 시작했구나.
깨닫고 나서 이제 네, 그 전도사 그 A랑 싸우기 직전에 이제 PC방 가서 보고 있는데 전혀 몰랐는데 그걸 이제 PC방 알바생이 큰 화면에 이제 누구 이름이 뜨잖아요. 뭐 보고 있는지. 근데 신천지 빠진 사람들 김동규. 아, 김동규 사람이 여기서 몇 번 자리에서 보고 있어. 이제 올리니까 바로 알아버린 거죠.
바로 내려.
<laughs>
참 조직력이 미쳤구나 여기는.
어,
그래서 알게 됐고 또 이어서 말하자면 동규가 그래서 결국 그만두게 됐는데 전도사가 저한테 그 말을 하는 거예요. 은사를 쳐야겠다. 은사를 친다는 거는 동규가 모르는 제3자 신천지 교인이 일단 동규를 어떤 특정 장소로 약속을 잡고 불러내고 동규가 가고 있으면은 동규의 정보를 제3자한테 다 주고 이렇게 생긴 애가 몇 시에 여기 지나갈 거다.
불러내는 거예요.
네가 찾아가서 막 이런 이런 말을 해라. 그러면 동규가 여기 지나가고 있으면 신천지 교인이 다가가서 야, 너 지금 뭐 공부하고 있지? 그거 그만두면은 부모님 돌아가실 수도 있어. 집안이 풍비박산 날 수도 있어. 이런 식으로 말하고 가버리는 거예요.
또 그걸 하자고 했는데 부녀부에 정말 잘하는 분이 있다고 하면서 그래갖고 뭐 하나 보다 하고 진행을 했는데 동규한테 했더니 동규가 끝나고 와서 하는 말이 몰라, 뭔 개소리 짓거리던데 뭐라는지 모르겠어.
<laughs> 자, 지나가서 뭐 개소리 하더라고. 그래가지고 뭔 소리지?
뭔 말이지? 하고.
<laughs> 아, 씨, 말도 안 되는 거죠. 이게 화, 분노가 치미는 거예요.
사람에 대한 믿음을 잃어버리기 때문에 교회 가도 신천지 있는 거 아니야?
혹시 신천지 아니라 뭔 소리냐고 이방인 개새끼라고 하면서 욕을 너무 심하게 하는 거예요.
아마 근데 총학도 우리가 다 차지해버렸지 않냐?
사실 근데 두렵더라고요. 왜냐면 야, 얼마나 멍청하면 그런데 속아 이런 게 아니라 아, 정말 속을 수밖에 없는 구조이구나.
이렇게 치밀하구나라는 걸 밝혀주는.
이렇게 치밀하게 했으니까 그래, 너도 너가 잘못한 게 아니야, 이런 식으로 말해줄 수 있는 게.